이 가방 너무 예쁘죠, 여러분? 요즘 최애템입니다. 최애 팔레트가 얘로 됐습니다. 이백이십이라는 아웃사이더 같은 사이즈까지 챙겨준다. 제품은 괜찮은데 마케팅을 안 해가지고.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두콩입니다. 오늘은 뷰티 제품뿐만 아니라 패션 제품, 리빙 제품, 뭐 다이어트에 효과 본 보조제부터 해서 찐 애정템들을 오랜만에 들고 왔어요. 그럼 바로 보여드릴게요. 짠! 첫 번째 제품도 뷰티 제품이 아니죠. 화장품이 아니죠. 진짜 너무 추천드리고 싶었던 에르고 바디의 마사지기인데요. 이게 큰 자극이 없는 진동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는 기기인데요. 인스타그램에 림프 푸는 거에 좋아요 막 이러면서 여기 어깨 말린 데부터 풀어주면 좋다고 해서 사봤죠. 또 이런 거 있으면은 저 사보지 않습니까? 근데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단점이 무겁다. 약간 무겁지만 여러분들 이 뒷목부터 림프절 같은데 손으로 풀기가 어려운 팔뚝살 부분까지 풀고 나면 시원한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약간 중국에서 이렇게 수입해오는 것 같은데 에르고 바디가 다른 브랜드에 비해 똑같은 구성의 똑같은 제품인데 제일 저렴했어요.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풀어준다. 특히 이 상체 부분, 뭐 어깨 내려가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너무 편하다. 그리고 다리 같은 데도 운동 빡시게 하고 알 같은 거 풀어줄 때도 너무 괜찮다. 두 번째 제품은 짠! 나이시토루 Z입니다. 여러분들 내가 이거 할 말이 너무너무 많은 게 나는 이걸 위한 영상을 따로 찍을까 고민도 했을 만큼 저한테는 효과가 정말 좋았던 제품인데요. 이게 비싸요. 우선 우리가 흔히 아는 가르시니아나 카테킨이나 이런 보조제가 아닌 방풍통성산이라는 이름도 어려운 열여섯 가지 약재로 만든 그런 다이어트 제품이라고 해요. 여기에 효과로는 정말 살이 잘 안 빠지는 뭐 내장 비만이거나 항상 뱃살을 달고 있는 분들한테 너무 좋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제가 막 여행을 가거나 갑자기 바뀌면 화장실 잘 못 가기도 하는데 얘는 화장실도 굉장히 잘 가고 속이 편안한 거예요. 일본 가면 먹어도 너무 많고 막 자제하다가도 먹잖아요. 그럴 때 이거 다섯 알 먹고 자면 원래는 그 다음날까지 배가 막 부대끼고 막 그런 느낌이 났는데 그런 느낌이 일절 안 나는 거예요. 그리고 제 친구한테 줘보니까 그 친구는 계속 화장실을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갈 수도 있으니 이 부분은 주의해 주시고요. 다른 분들 후기 보면 그런 말들이 많고 저는 속도 편안해지고 소화 자체도 잘 됐어서 좋았어요. 제가 한국 와서 직구를 해서 먹었을 정도입니다. 물론 식단 조절도 필요합니다만 당연하죠. 식단은 당연한 겁니다. 그치만 나는 식단도 별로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효과를 봤다.
그리고 지금 뱃살이 예전보다는 덜 흘러넘친다. 저처럼 효과 있는 분들의 후기가 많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이거는 한약재니까 많이 검색해보고 사세요. 나는 너무 좋았어. 내 요즘 최애템입니다. 바른미인 두피괄사예요. 되게 뾰족뾰족하게 생겼죠? 제가 얼굴 마사지를 안 한 지 좀 됐어요. 얼굴을 건드리면 너무 처지거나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두피 마사지를 좀 이렇게 해주는 편이거든요. 슬슬슬슬 긁는 거예요. 관자놀이부터도 이렇게 슬슬슬슬 여기 귀 뒤쪽에 튀어나온 부분도 슬슬슬슬 긁어주면서 보통 괄사가 동글동글동글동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건 두피용이다 보니까 이렇게 되게 시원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그렇다고 자극적이진 않은데 살살살살만 긁어줘도 되게 시원한 빗으로 긁는 느낌이 들면서 지압이 되는 느낌이 들거든요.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이 제품은 되게 비싼 제품 많더라고요. 저처럼 뭐 스트레스 많고 두피 꽝꽝꽝꽝 뭉쳐있고 그런 분들, 저는 항상 두피 괄사를 추천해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짠! 이 가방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거 받은 제품인데 브랜드에서 보내주셨는데 이 하늘색이 제가 딱 찾던 그런 하늘색 색감인 거예요. 이렇게 맸을 때 여름이랑 너무 청량하고 잘 어울리고 이 하늘색만 보면 되게 행복하고 안쪽에 보시면은 쿠션이랑 립 하나 들고 다녀갖고 여기가 비건 브랜드라고 했나? 그래서 모든 제품이 가죽이 아닌 약간 이런 제품이거나 아니면 비건 가죽 제품이더라고요. 요즘에 뭐 받은 가방, 산 가방 중에서 제일 잘 들고 있는 그런 가방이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laughs> 해주고 싶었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하늘색. 저는 이런 하늘색이 진짜 뭐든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제 인스타 사진에 거의 다 이 부츠를 신고 있거든요. 이 부츠를 신으면 되게 자신감이 up돼요. 왜냐면은 저는 이제 백오십육, 칠 정도거든요. 근데 이거 봐봐요. 굽. 굽이 이래가지고 진짜 엄청 커져요. 내가 생각한 그 이상으로 커지는데 제가 발 이백십오, 이백십 이렇게 보통 신는데 이 이백이십이에요. 두꺼운 양말을 신고 신으면 발도 빠지지 않고 편안하게. 그리고 제가 UGLY SHADOW를 좋아하는 이유, 이백이십이라는 그 아웃사이더 같은 사이즈까지 챙겨준다. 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UGLY SHADOW 부츠 진짜 너무 사랑합니다. 일 년 전에 사가지고 여전히 진짜 지금까지 찐 사랑하면서 아직도 신고 있어요. 제가 어디 갔다 와서 이렇게 더러워졌나 봐요. 제가 이런, 이런 부츠들을 볼 때 이 자크가 있는지 꼭 봐요. 난 자크가 없으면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슉슉 해서 벗어야 되는데 무조건 벗기 쉬운 신발을 신습니다, 저는. 근데 얘가 발이 편해요. 왜냐면 옆에가 좀 들었지만 운동화처럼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부츠인데 발이 편하고 너무 감사하게도 이것도 이백이십을 내주시는 거예요. 진짜 이백십오부터 내주시나? 그래가지고 두 번째예요. 이게 두 개째인데 지난번 거는 하도 많이 막 하다 보니까 옆쪽이 찢어지더라고요. 그냥 저처럼 코디가 어려우신 분들 있죠? 짧은 바지, 치마 많이 입는데 밑에를 뭘 신어야 될지 모르겠어. 그렇다고 부츠를 신고 싶은데 키가 컸으면 좋겠고 그치만 편했으면 좋겠고 너무 사뿐.
그 다음에는 화장품 더마토리 프로 비타 에이 레티날 에센스 토너. 이거 인스타그램에서 스토리에서 보여드린 적 있죠? 왜 더마토리 마케팅 안 하냐. 얘 클럽 클리오에서 맨날 one plus one 때리는데 밤에 그냥 스킨케어 바로 바르기 좋은 에센스인데 왜 왜 왜 왜 대체 안 하냐. 자극적인 레티날도 아니고 피부 결이 되게 부드러워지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지금 한 통을 거의 다 썼는데 아쉽다. 제품은 괜찮은데 마케팅을 안 해가지고. 음. 웨이크메이크의 선셋 블러링. 더럽게 쓴 흔적을 보면 찐인 걸 알 수 있다. 이쪽에 막 찍은 흔적도 보이고 막 그러죠. 지금 메이크업도 이걸로 했는데요. 너무 하얀기가 많은 그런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제품을 제 <laughs> 눈에 올리면 눈 부어 보이고 하나도 안 어울리고 오히려 얼굴색이 칙칙해 보이고 노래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뽀용뽀용한 색들 나도 너무너무 쓰고 싶은데 딱 중간이 이 색깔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 색깔들이나 약간 토, 포인트로 쓰면 좋고 베이스로 쓰기 좋은 색깔은 첫 번째 있고 펄, 진한 라인 색깔 다 있으니까 내 최애 팔레트가 얘로 됐습니다. 제일 제일 좋아하는 매일 쓰는 팔레트예요. 이 제품도 일본 여행 갔다가 사왔는데 목에 파데 묶거나 김치국물 묻거나 각종 요상한 거를 제가 많이 못 좋아해요. 그래서 흰 티를 못 입는다고 말씀드렸었고 이걸 빨다 빨다 지쳐서 안 지워져서 버린 적도 많아요. 흰 티셔츠를. 근데 이 친구가 살려주더라고요. 그 각종 이상한 얼룩들도 얘로 이렇게 해가지고 슬슬슬슬 되니까 나는 그냥 드럭스토어에 뭔가 뭐 이렇게 목대 이런 거 보여서 얘가 유명한지도 모르고 그냥 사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본 여행 갔을 때 드럭스토어에 이런 애가 있으면은 하나쯤 사볼만 하다. 물파스처럼 되어 있어서 직직 이렇게 해주면 돼서 그게 좀 편리했다는 거. 그 다음에는 짠! 이거 메디큐브 정말 다양한 그 기기가 있잖아요. 좀 알잖아요. 기기 러버. 뭐 나오면 다 사보는 기기 러버인데 이 제품이 순간 흡수율을 높여주는 제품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육을 풀거나 리프팅하는 그런 거는 자주 손은 안 가요. 뭐 일주일에 한 번, 이주일에 한 번, 아니면 사진 찍기 전에 한 번, 촬영하기 전에. 근데 얘는 그냥 흡수를 시키는 제품이라 오히려 데일리로 되게 손이 많이 가요. 하고 나서 꼭 되게 예쁜 광, 반딱반딱 광이 나오더라고요. 짠! 튤립 파티해. 제가 딱 원하던 봄 웜 컬러인데 제가 지금 바른 컬러예요. 지금 바르기 좋은 오렌지 코랄인데 살짝 뽀얗게 발색이 돼서 많이 올려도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여서 여기 입구에 더러운 거 보면 진짜 제 애정템이란 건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는 제 최애 립이에요, 요즘. 무지개 맨션 플레저. 컬러가 되게 오묘해요, 여러분. 살짝 톤 다운된 오렌지 코랄 같기도 하면서 발색하면은 진짜 쨍한 핑크 코랄에 오렌지 한 스푼 들어간 느낌이에요. 형광기랑 채도 너무 있어. 너무 좋아. 저는 이런 걸 발라야지 얼굴이 화사해 보이고 밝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일 요즘에 많이 바른 립. 그러니까 잠깐 이렇게 입술 위에만 살짝 발랐는데도 너무 예쁘잖아요. 컬러가 딱 화사하게.
네, 오늘은요 여러분들한테 패션 아이템부터 뭐 리빙 아이템, 다이어트 제품, 뭐시기 뭐시기 정말 다양한 제 찐 애정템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